코치 해줄 지금 상황이 아마 안 될 거로 보이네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기원초 대초TV, 기원초 대초TV 있다면 알고 싶습니다. 기원초 연습팁 올라온 지 2년 넘었는데 혹시 그동안 다른 연습법 같은 게 생겼는지 궁금하네요. 요거는 또 어쨌든 자, 기원초로 하기 전에 초풍, 기원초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뭐 무적 초풍으로 해야 된다 이 말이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Kazuya Mishima, Devil Jin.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자, 기원초 딱 기원권입니다. 이게 기원권. 우리가 쉽게 말하는 기원권이죠. 이게 자, 요거 기원권이죠. 일어나라, 일어나라, 오. 자, 그럼 초풍을 써야 되잖아. 그러면 최대한 초풍을 빨리 써야지. 빨리 쓰는 것도 중요한데 타이밍도 중요하거든요. 일단 타이밍을 익히는 거는 뭐 다 여러 가지 짠손을 해서 익혀도 되고, 아니 뭐 대종을 써서 익혀도 됩니다. 상대가 서 있잖아요. 서 있죠. 아니 뭐 이런 걸로 익혀도 돼요. 잡기 이런 걸로 익혀도 됩니다. 이런 걸로 익혀도 되고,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은 초풍 카즈야는 이게 무적이 초풍을 안 써도 떠요. 그거를 어떻게 해드려야 되냐면, 자, 보세요. 잽하고 레버를 밀고 있어. 그럼 걸어가죠. 걸어가죠. 여기서 2, 3, 2, 3 오른손 누르면 초풍이 나가요. 봐봐. 걸어가면 초풍이 나가. 봤어요, 금방. 근데 이게 길지가 않아요. 이게 길지가 않아. 다 풍신류 다 되는데 길지가 않아. 그러면은 이게 무적초가 아닌 이 초풍이 사실은 제일 빨라요. command 앞 입력이 안 되기 때문에. 보셨죠? 초풍으로만 할게요. 그냥 초풍. 이거 초서방하고 걸어가면서 초풍. 자, 보이죠, 이게? 걸어가면서. 근데 이 시간이 되게 짧아요. 되게 짧아요. 이걸 왜 보여주느냐? 기원권 썼을 때 이게 똑같거든요. 이게 걸어가면서 쓴다는 게, 그러니까 굳이 이게 걸어가서 보여주는 거는 한마디로 앞으로 밀고 있는 상태에서 된다는 소리예요. 초풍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잘 익히시면은 중립 없이 들어가요. 지금 중립 없는 게 중간에 안 띄워지잖아요. 봐봐. 화살표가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어져 있죠. 중립이 안 보이잖아. 보면 중립이 하나도 없어 지금 중간에. 근데 뒤에는 초풍을 이렇게 쓰면 중립이 보이죠. 중립이 보이죠. 지금은 중립이 보이잖아. 중립이 띄엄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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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다 중립이 보이죠. 근데 이렇게 밀고 쓰는 거는 중립이 안 보여. 중립이 없죠. 중립이 하나도 안 들어가 지금. 중립이 하나도 없잖아. 중립이란 게 하나도 없는데 지금 초풍이 나가는 거예요. 요거를 이용해서 기원초를 쓰면 좀 더 쉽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원래 우리가 쓰는 기원초 쓸 때, 자, 이거야. 그래서 마지막에 보세요. 마지막에 보면은 기원권을 때리고 초풍을 썼을 때 중립이 들어가잖아. 예? 중립 들어가죠. 중립 들어가잖아. 띄엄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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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어 있잖아요. 중립이. 예. 요거를 똑같이 밀고 쓰면은, 자, 밀고 쓰고, 난 지금 밀고 쓰고 있어, 지금. 중립 안 하고 밀고 쓰고 있다고. 기원권 하면서 항상 레버를 앞으로 밀어버리는 거야. 기원권 하면서 레버를 앞으로 미는 습관을 들여야 돼. 하면은 좀 더 쉽게 띄울 수 있습니다, 이거. 얘가 1피에서 항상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이건 아마 여러분 처음 봤을걸요? 저한테만 아마 들었을 겁니다. 다른 사람한테는 아마 못 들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타이밍이 좀 틀려갖고. 자, 이렇게. 지금 중립이 하나도 없어, 지금 보면. 중립이 하나도 없죠. 근데 초풍을 뜨고. 중립이 하나도 없는데 초풍은 나가고 뜨고. 그만큼 초풍만 이제 성공시키면 뜰 확률은 크다는 거지. 그렇죠. 기원권 쓰고 레버 앞으로 밀고 있다가 2, 3 바로 당겨버리는 거예요. 그 2, 3 당기는 타이밍만 알면은 초풍은 나갑니다.